안녕하십니까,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스포츠 산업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그 르까프라고 하는 브랜드, 스포츠 브랜드죠. 르까프라고 하고 하는 브랜드 아실 텐데요. 그 르까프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는 그 화승이라고 하는 기업이 있죠. 그 기업이 최근에 그 법정 관리를 신청했다고 하는 뉴스 관련입니다. 결국 이제 청산 직전 상황까지 내몰렸던 그런 상황에서 법원이 관리인을 선임해서 그 선임된 관리인이 기업 경영을 담당하는 그런 상황인데요. 만약에 이제 법원이 그런 신청을 받아들이면 법원이 선임한 관리인이, 전문 관리인이 그 화승 기업을 경영을 담당하게 됩니다. 결국은 그 회사의 경영 상황이 매우 좋지 않다. 청산, 폐업 직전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텐데요. 결국은 매출이 늘지 않고 경영 손실이 계속적으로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뉴스 보도에 따르면 그 2015년도에 그 산업은행하고 사모펀드가 공동으로 인수를 했는데 그 인수 이후에 어느 정도 실적은 개선된 듯 했지만 지속적으로 매출이 늘지 않고 계속적인 적자가 누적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 2014년도까지만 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매출이 발생을 했고, 그리고 또 영업이익도 어느 정도 됐지만 2015년도에 매출액이 2363억 원이나 영업 손실이 38억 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계속적으로 누적되다 보니까 이번에 법정 관리 신청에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러한 그 르까프 브랜드 화승 기업의 법정 관리 신청 뉴스를 접하면서 이와 관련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국내 토종 스포츠 브랜드의 어떠한 그 어려움을 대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결국은 르까프, 이제 그 화승의 대표적인 브랜드가 르카프였으니까 스포츠 브랜드, 그 르까프 브랜드의 어떤 이미지, 요새 말로 이미지 혁신, 브랜드 이미징 개선에 실패하지 않았나, 이제 그런 생각이 가장 첫 번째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.
그 르까프는 1986년도부터 이제 런칭이 됐는데, 그때 88 서울 올림픽을 앞두고서 스포츠의 어떤 관심, 그리고 이런 스포츠 산업에 대한 관심, 그리고 또 이러한 스포츠 활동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 덕에 이러한 스포츠, 국내 토종 스포츠 브랜드가 많이 또 생겨났고, 그다음에 또 어느 정도 기간에는 상당한 경영 그 성공을 거두기도 했습니다. 80년대 중반부터 나온 국내 토종 브랜드로서는 뭐 삼성 물산인가요? 거기에 라피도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또 국제상사인 이제 프로스펙스, 그런 이제 국내 순수 토종 브랜드가 있었죠. 그런데 지금은 뭐 라피도는 뭐 이미 사라진 지 오래고, 프로스펙스도 사실상 그 이름만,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. 거의 뭐 국내 스포츠 시장은 외국 외산 브랜드, 뭐 나이키라든가 아디다스, 또 뭐 뉴발란스라든가 뭐 퓨마, 뭐 이런 외국산 브랜드가 거의 시장을 다 차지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. 르까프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브랜드 마케팅 차원에서 실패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화승 스스로의 어떤 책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단순히 나이키, 아디다스 이런 외산 브랜드의 공세만을 우리가 원인으로 볼 수는 없고요. 화승이 이제 86년부터 그 르까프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, 그 르까프 브랜드의 그 의미는 여러분 그 올림픽 슬로건 아시죠? 더 빠르게, 더 높게, 그리고 더 강하게라고 하는 그 Citius Altius Fortius라고 하는 그 머리 그 앞 글자를 따서 르까프를 작명을 했는데요. 그 브랜드, 그 상표가 어떻게 보면 조금 좀 시대적 감각에 뒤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그 이미지, 그 브랜드 이미지 혁신을 좀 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지금 거의 한 3번인가 4번의 그 브랜드 로고 수정이 있었는데, 그 브랜드 수정이 조금 그 시대적인 감각에는 조금 뒤떨어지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. 그리고 이런 브랜드 이미지 마케팅에는 그 각종 광고 홍보의 어떤 모델을 또 누구로 쓰느냐가 큰 또 영향을 미치는데요. 지금까지 그 르까프가 내세웠던 주요 모델은 이제 우리 그 배우 이서진 씨, 그리고 또 한 명의 그 남자 배우가 있죠. 최근에 그 유연석 씨인가요? 그 배우 이미지를 썼는데 사실 그 두 명의 모델은 전문 스포츠인은 아니죠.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일반 연예인 배우이기 때문에 과연 그러한 스포츠 브랜드와 이 배우의 이미지가 조화가 이루었느냐. 오히려 르까프라고 하는 스포츠 전문 브랜드의 이미지 마케팅에는 어울리지 않는 모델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들 뭐 혹시 나이키라든가 아디다스 같은 그러한 그 광고에 비스포츠 모델이 있는 경우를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? 거의 제 기억으로도 거의 없었던 것이요. 이것처럼 스포츠 전문 브랜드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 브랜드 이미지 모델로서는 그 스포츠 운동 선수가 맞는데 르까프는 그와는 반대의 모델 캐스팅 전략을 세웠다. 결국은 그것이 이제 실패의 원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그 르까프 브랜드의 제품 라인과 관련해서 너무 뭐랄까 소위 <laughs> 요새 말로 왔다리 갔다리 그러한 전략을 세우지 않았었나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. 왜냐하면 사실 그 화승, 그 르까프 브랜드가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술력이라고 할까요? 제품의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했습니다. 뭐 그 르까프가 그 국내 양궁 대표팀, 한때는 양궁 대표팀을 또 후원하기도 했고요. 그리고 또 몇몇 또 프로스포츠 팀의 또 유니폼, 또 이런 신발 이런 그 후원도 하고 했었고요. 이런 것처럼 어느 정도 그 제품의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한 수준이었다. 그러나 그러한 기술력을 어떻게 보면 그 제품 라인과 관련해서 효과적으로 투영시키지 못했다. 왜냐하면 이 르까프가 아무래도 어떻게 보면 이러한 그 경영 개선의 어떠한 그런 다급한 상황에 몰려서인지 모르겠지만 르까프가 고유한 스포츠의 어떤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소위 말하는 아동복 제품이라든가 또는 뭐 이런 가방이라든가 이런 소품을 또 주력하기도 했었거든요. 특히 뭐 90년대, 2000년대 들어와서 그러다 보니까 이 스포츠 전문 브랜드로서의 그런 제품 어떤 기술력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라인에 어떤 집중하지 못하고 다양하게 라인을 벌렸다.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어떤 르까프만의 어떤 기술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또 원인이 되지 않았나, 그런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
그래서 어쩌면 산업은행과 사모펀드가 인수했던 2015년도 그때는 오히려 산업은행과 이러한 그 새로운 경영진이 오히려 이러한 브랜드 이미지 혁신에 오히려 치중을 했으면 어떻을까. 물론 구조조정도 필요하지만 그 구조조정과 함께 결국은 그 르까프라고 하는 브랜드, 이러한 그 브랜드 산업은 그 브랜드의 이미지를 또 먹고 사는 그 영향력이 또 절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런 브랜드 이미지 혁신에 치중하는 그러한 일도 함께 했어야 되는데, 이 산업은행이 보여준 그런 모습은 전형적인 구조조정의 어떠한 그 모습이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수한 이후에 부실자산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털어버리고 단순히 그냥 경영 개선의 어떤 외형적인 그런 모습에만 몰두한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2015년 들어와서 소위 말하는 2000년대부터 불었던 어떤 그런 아웃도어 열풍이 좀 수그러들고, 거기에 관련해서 또 그 르까프의 한 라인이었던 이런 아웃도어 그런 시장이 또 죽고, 또 그런 아웃도어 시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그 전문적인 브랜드가 있지 않습니까? 뭐 K2라든가 이러한 전문적인 브랜드에 비해서는 또 브랜드 이미지가 또 먹히지 않고, 하다 보니까 그 아웃도어 시장에서도 제대로 어필을 하지 못했던 것이 또 원인이 되고요. 또 전문적인 스포츠 브랜드 쪽에서도 뭐 나이키라든가 또 아디다스라든가 그런 기존의 외국 브랜드에 또 치여서 제대로 브랜드 어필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브랜드 이미지 혁신의 실패가 결국은 지금의 상황에 내몰렸지 않았나, 그런 안타까운 그 생각이 들고요. 결국은 국내 토종 스포츠 브랜드는 이제 어쩌면 거의 다 사망한 꼴이 되는데요. 뭐 스포츠 및 또 스포츠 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반면에 그러한 우리의 한국의 어떤 스포츠를 대표하는 그런 브랜드가 없다는 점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